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양산 능력을 보유한 현대모비스는 지난 칠 일 인천 청라국제도시에 수소연료전지 스택 공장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인천 청라와 울산에 일조 삼천억 원을 투자해 신규 공장 두 곳을 완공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곳 두 곳에서 생산하는 수소연료전지는 연간 십만 기 규모입니다. 그리고 어제 십일 일 현대모비스는 자동차 운전대를 필요에 따라 접어 수납할 수 있는 폴더블 조향 시스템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폴더블 조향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양산 사례가 없는 신기술로 현대모비스는 약 이 년여 만에 기술을 개발하고 국내외 특허 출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운전대는 앞뒤로 최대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이동 가능하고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운전대를 접으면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휴식이 가능하고 운전석을 백팔십 도 회전하면 뒷좌석 승객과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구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개발한 전자식 조향장치를 연계한 것도 특징입니다. 운전대에서 발생한 조향량을 전자신호를 통해 바퀴로 전달하는 제어 시스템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운전대의 반응성을 자동으로 높이거나 줄여 안정감을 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기계적인 연결장치를 없애고 요철이나 방지턱을 지날 때 느껴지는 불쾌한 진동도 걸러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강도 높은 테스트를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품질을 확보했습니다. 하나의 장치에 이상이 생겨 비상상황에서도 정상적인 조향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이중 안전 시스템도 적용했다고 합니다. 현대모비스는 폴더블 조향 시스템을 비롯한 다양한 미래 기술을 통해 피비비 등 미래 자율주행 모빌리티 시장에 적극적으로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에게 선제적으로 기술을 제안해 수출 주력 품목으로 육성하려는 전략도 엿볼 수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최장동 전무는 현대모비스는 기존의 것을 재해석하는 수준을 넘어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미래차에 적용될 부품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기존 핵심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미래형 혁신 기술을 개발해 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소 연료전지 세계 최강자 현대모비스가 일조 삼천억 원을 투자해 공장 두 곳을 신규 준공하고 또 자율주행 시대를 대비해 폴더블 운전대를 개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